근데 여기 좋다. 약간 소래 생태 습지공원 같아. 어, 바람. 어, 외관 진짜 잘 샀다.
아, 오늘 어떻게 했는데 하나하나 옮겨야 된다.
와, 엄청 크다. 잡아줘야 되지?
여기 이렇게 할 거지?
어, 여기 보게 해야 돼.
가로로 할 거야, 세로로?
어,
세로?
모르겠다. 그래. 바람이 엄청 분다.
감성으로 해줄게. 근데 다음에는 금방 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?
어, 이제 나도 치는 법 알았어.
어, 나도 못 치겠어. 아, 이거 치는 법은 알았는데 이거 스트링이
이게 한 번이 어렵지.
텐트 저기 다.
응. 이제 핀 박는 건 1도 아니다. 그치? 응.
이게 처음이라 그렇지?
맞아. 짠. 불닭마요. 안 뜨거? 식었어? 뭐 이거
안엔 뜨거워, 안엔 뜨거워.
흘렀다, 흘렀다. 이 정도로 해야 된대.
이 정도로 하면 돼? 야, 물러와, 물러와. 우와. 됐어?
응.
익었나? 익었니? 익었지. 내가 다 정리해서 갈게. 아, 이거 테이블 두 개 써야 되네. 하나 둘 더 넣었지.
하나만 쓰면 너무 작다, 그치?
어, 두 개는 써야 돼. 근데 또 대형 쓰자니? 애매해. 가지고 다니기가. 이거 솔직히 이거는 그거여서 테이블 쓰는 거잖아.
그리고 나중에는 하나 불필요하면 안 쓰면 되니까.
응. 받으러 내고 먹잖아.
응.
이게 좀 1분 정도 익혀야 돼.
눌러서? 어우, 따뜻해. 그런가 봐. 아니면 이렇게 순회 공연 하나?
옆에도 가네.
노을이야? 아니지.
노을이야.
그래?
그 알아? 우리 사이트가 뒷자리에서 아 그 노을, 그러니까 햇빛이 가려주는 제일 첫 번째 장소가 우리 사이트래.
노을 명소야? 아, 진짜? 그럼 다음에 여름에도 와야겠네.
어, 1, 2, 3, 4. 어, 햇빛을 가려주는 제일 첫 번째 장소가 1, 2, 3, 4래. 오!
아직도 싸우고 있는데.
물어볼까?
왜?
왜 싸우냐고?
근데 너가 싸우는 이유가 우리 같아서 PTSD야. 누가 봐도.
딱 지금 내가 쳐놓은 게 딱 내가 원하던 스타일이야.
딱 오빠 마음에 들었어?
아, 타프 안에 딱 텐트.
오늘 텐트?
그래서 난 높이 있는 걸 사고 싶었어. 졸라 크잖아, 우리 거 타프.
마음에 든다니 다행이야.
당연하지, 저 원가 38만원짜리라니까.
어, 비 온다.
어? 7시 온다 그랬는데.
헐. 슬 정리해야 되나?
가?
<laughs> 아니, 비 오면 좀 곤란한데.
서로 차 있어, 내가 가면.
구워도 돼? 살짝만 넣어볼까?
아, 별로 안 꿀 불이 안 나오네?
근데 마시멜로 어떻게 구우는 거야?
저 불에, 와, 오로라 가루.
어디?
저기.
우와, 나도 사고 싶다.
다음에 사오자.
저 애기랑 바꿔 먹을까? 야, 애기랑 물물 교환할래?
어떻게?
이거 주고 오로라까. 애기야. 애기야.
토치 어디요?
오, 이렇게 보니까 더 무섭다, 할로윈.
살짝만 해볼까?
응. 우와.
우와. 아, 이거 넣어놓으면 저거 타면서 되네.
우와. 응.
그냥 다 뿌릴까?
응.
우와.
우와, 불 색깔.
얘 지금 남아있어서 이 파란색 불이
타면서 계속 나오겠네.
그런 거 같아.
너무 예쁘다. 그거 같아.
우와, 됐다, 됐다.
하울의 움직이면서 그 계단 후라이에 나오는 불.
그 느낌이야. 아, 색깔이 계속 바뀌네.
응.
그 계란 후라이 불 그거.
불에 눈 있을 것 같아. 아, 너무 좋다.
잘못 잡았어.
그래서 돌돌 말면 될 것 같은데? 아닌가? 어.
깔끔하지?
응. Good!
그거 넣으면 돼. 이렇게 반 접어서.
오! 이게 내가 그 얼마 전에 그거 봤거든? 캠핑 용품이 왜 안 들어갔는지 그 공장에서 이렇게 착착착 하는 거? 그거랑 비슷해.